열왕기상 십오 장에서 언급되었던 그 유다 왕의 이야기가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이십이 장 후반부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앞서 하나님을 떠난 아합 왕과 전쟁에서 함께했던 유다왕 여호사밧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가 오늘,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동시에 앞선 본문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었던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가 겸하여 나타납니다. 이렇게 남유다 왕과 북이스라엘의 그 왕의 평가가 함께 나란히 언급되는 것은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분명 남유다 왕과 북이스라엘에 대한 평가는 내용에 있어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남유다 왕이 북이스라엘과 왕과 비교하여서 지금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대조되는 왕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어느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옳은지 어느 길을 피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대조되는 본문이 지금 언급될 겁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 본문 말씀을 받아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바벨론 땅에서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지금 현 상태를 어떻게 평가하고 또 앞으로 이 자신의 미래를 위하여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대조되어 해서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먼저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통치를 이제 요약을 하며 평가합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그리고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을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이렇게 나옵니다. 본문은 여호사밧을 분명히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한 전반적으로 선한 왕으로 평가를 합니다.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의 신앙을 이어받아서 우상 숭배의 상징이었던 남색한 자들을 쫓아내는 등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여호사밧의 통치 기간 동안 유다는 비교적 평화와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호사밧의 모습은 분명 부족한 모습이 있었으나 분명히 성경 오늘 본문에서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고 이 평가를 내립니다. 반면에 여호사밧의 이야기 뒤에 이어지는 아하시야의 기록은 너무나도 대조적입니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이렇게 되어 있고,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가 행한 온갖 일같이 하였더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의 어머니의 길을 따랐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는, 그리고 아합 왕의 아내인, 아내는 누구겠습니까? 이세벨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의 어머니의 길을 이 아하시야가 따랐다고 또 의도적으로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종의 바람직한 신앙의 모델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런 모습을 보여줌으로 무엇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옳은 삶인지 결단하고 따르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셈인 겁니다. 어떤 모델이 바람직한 모습이겠습니까? 물론 남유다 왕 여호사밧 왕의 모습입니다. 남유다 왕 여호사밧은 동시대의 바람직한 모델인 자신의 아버지 아사를 따랐고 무엇보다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고 합니다. 물론 군데군데 부족한 모습이 보이지만 남유다 왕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다윗의 후손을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 말씀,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지금 남유다 왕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열왕기는 계속하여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여 바른 모델을 따르라고 계속해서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계속 보게 보면 다윗의 길을 그리고 그 아버지의 길을 계속해서 언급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성경을 기록하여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지금 우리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말씀에 근거하여서 바른 모델을 따라가라고 촉구하고 있는 셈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는 항상 두 모델이 있습니다. 어느 모델을 우리는 따라야 되겠습니까? 여호와 앞에 정직하여서 늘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고자 했던 다윗의 길, 그리고 앞선 신앙의 바른 모습을 보였던 그 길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동시에 오늘 본문은 남유다 왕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한계가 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은 그의 한계를 분명하게 지적을 합니다. 여호사밧의 한계를 분명하게 지적을 합니다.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다고 합니다. 산당은 본래 하나님께 제사하던 곳이었지만 가나안의 우상 숭배와 혼합되어서 신앙의 순수함을 해치는 그런 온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여호사밧은 이 뿌리 깊은 죄악의 근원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했습니다. 백성들의 반발이나 정치적인 타협이 있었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의 계획은 온전치 못했던 겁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 가문과 평화조약을 맺고 교류를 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사십사 절에 나와 있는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이 본문 말씀은 여호사밧의 행적을 봤을 때 긍정적인 의미로 보기보다는 부정적인 의미로 보는 것이 마땅하다 하겠습니다. 바람직하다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을 재현하고자 했던 여호사밧은 이제 다시스 선박을 만들어 금을 구하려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잘 명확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역대하 이십 장에서는 오늘 본문에 관한 사항을 더 구체적으로 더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역대하 이십 장에서는 여호사밧이 이 무역을 위하여서 아하시야와 함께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합 왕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와 함께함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떠난 이 아하시야와 이렇게 가깝게 연대하는 것은 분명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 불신앙적인 연대였습니다. 결국 여호사밧의 배들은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여 여호사밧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다고 계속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이런 모습은 근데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걸로 보입니다. 사실 여호사밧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인 오늘 본문은 분명히 선한 왕으로 평가를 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 앞뒤로 여호사밧이 각각 아합 왕과 그리고 열왕기를, 열왕기하를 보게 되면 여호람 왕과 연대를 맺고 관계를 맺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훗날 남유다 왕의 가문의 집에 치명상을 가져오게 됩니다. 거의 모든 남유다 왕의 구성원들이 다 죽임당하는 그 수준까지 가게 되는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뭐 여호사밧의 이런 모습들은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을 향한 선한 마음과 노력, 이 신앙들은 분명히 귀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여호사밧 왕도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세상과의 관계를 맺고 있는 모습들, 세상과 연대를 맺고 있는 모습들, 세상과의 타협을 맺고 있는 모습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복을 가로막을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산당도 분명히 문제이게, 문제로 계속해서 나타나고, 나타나는 모습을 보이거나, 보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호사밧이 아합 왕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와 계속해서 연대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을 보건대 우리 또한 세상과의 가치관과 타협하며 그들과, 그들과 연대하며 완전히 끊어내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다면은 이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반쪽짜리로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끊지 못하고 있는 세상과의 관계는 무엇이 있습니까? 혹은 은근히 용납을 하고 수용을 하고 있는 세상과의 어떤 연대나 동맹은 무엇입니까? 별거 아니야, 괜찮겠니, 괜찮겠어, 괜찮을 거야 하면서 받아들이고 관계 맺는 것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고 결국은 치명상으로 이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 이유를 통해서 우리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서 열왕기상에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은 곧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은혜로 다가오는 것이며 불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치명상으로 다가오는 것을 꼭 기억을 하며 이 말씀 앞에서 가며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녹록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님 주신 은혜를 따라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앞에 많은 바람직한 모델들이 있사온데 하나님 바람직한 모델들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른 모델을 따르라고 많은 가르침과 교훈을 주셨, 주셨사온데 이것들을 그저 무시하거나 경시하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따라서 하나님, 하나님께 알바, 올바른 모습으로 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더불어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하고 바라옵기는 혹이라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은근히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세상과 연대와 동맹과 어떤 타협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들 비록 지금 현 순간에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아무렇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과감히 끊어낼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온전한 모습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갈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